언제나 여러분의 곁을 지켰던 생방송 전국 나눔 노래자랑. 새로운 모습과 함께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다채로운 볼거리를 가득 채운 생방송 전국 나눔 노래자랑의 새로운 코너들을 소개합니다. 월요일은 스타와 함께 인기 가수들의 진솔한 이야기와 감미로운 라이브 무대가 펼쳐집니다. 화요일은 영트로트 가수의 날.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 스타들의 뜨거운 열정과 매력적인 트로트, 그 열기를 그대로 느껴보세요. 수요일은 희망의 노래, 역경을 딛고 일어선 이들의 감동적인 스토리와 노래가 당신에게 희망을 전합니다. 목요일 라이브 카페, 스튜디오에서 펼쳐지는 악기 연주와 라이브 무대의 향연, 음악과 함께 즐기는 특별한 오후. 금요일은 이 가수 어떤가요? ARS로 참여해 신인 가수들의 불꽃 튀는 PR 도전에 함께해주세요. 당신의 응원으로 최고의 가수를 뽑아주세요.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ARS 신청 일반 참여자 노래 코너도 쭉 계속됩니다.
오후 2시에 새롭게 만나 뵙습니다. 생방송 전국나눔 노래자랑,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